법무검찰개혁위원회 22차 권고 발표하겠습니다. 권고사항 가. 시설 내 정신질환 범죄자 치료환경 개선. 치료감호소가 치료적 사법의 중추기관으로 역할을 다할 수 있도록 조속한 의료인력의 충원과 유지, 전문가 양성을 위한 종합대책을 수립할 것을 권고합니다. 교정시설 수용 중인 정신질환자의 치료 및 효과적인 가석방자 관리를 위하여 교정본부는 범죄예방정책국과 치료감호소의 축적된 노하우의 활용, 전문직원 양성, 치료자문, 보호관찰 협력을 위한 협의체 구성 등 상호협력 방안을 마련할 것을 권고합니다. 나. 사회 내 정신질환 범죄자 치료 및 지원 강화. 한국법무보호복지공단은 무연고 출소 정신질환자의 사회 재진입이 수월할 수 있도록 지원 방안을 강구하여 시행할 것을 권고함. 보호관찰관 감독 치료명령의 경우 필요시 치료기간을 연장하고 치료비용은 원칙적으로 국가에서 부담하되 복약 중단 등 특별한 경우에만 자비 부담하도록 치료감호 등에 관한 법률 제44조의 2와 제44조의 9를 개정할 것을 권고합니다. 예, 이어서 법무검찰개혁위원회 23차 권고를 발표하겠습니다. 잊혀진 피해자, 수용자 자녀 인권 보호를 위한 정책 개선 권고입니다. 권고사항 가. 체포 및 구속, 구인 단계에서 수용자 자녀의 보호와 아동보호체계 연계. 부모의 체포 및 구속, 구인 과정에서 사전에 수용자 자녀를 고려한 집행계획을 수립하는 등 수용자 자녀의 인권을 보호하는 절차를 갖추도록 체포, 구속 업무 처리 지침, 자유 확정자에 대한 형집행 업무 처리 지침과 보호관찰 등에 관한 법률 제39조 등의 개정 및 법정 구속에 관한 절차 규정의 제정을 권고합니다. 부모의 체포 및 구속, 구인 시 남겨진 수용자 자녀 중 보호가 필요한 아동을 파악하여 지방자치단체에 연계하는 체계를 구축하고 이에 관한 지침을 마련할 것을 권고합니다. 나. 수용 단계에서 수용자 자녀의 양육 및 접견, 부모관계 회복 지원, 양육자의 범위를 확대하고 양육기간을 36개월까지 연장하도록 형의 집행 및 수용자의 처우에 관한 법률 제53조 제1항을 개정하고 유아 양육의 절차, 적정한 양육 환경 및 처우에 관한 기준을 담은 규정을 제정하도록 권고합니다. 아동의 존재와 이익을 고려한 접견권 보장을 위해 접견의 장소, 시간과 횟수, 자격과 대상을 확대하고 아동 친화적 접견을 활성화할 수 있도록 관련 법령을 재개정할 것을 권고합니다.
수용자 자녀와 부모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한 가족관계 회복 프로그램이 체계적으로 개발 및 운영될 수 있도록 형의 집행 및 수용자의 처우에 관한 법률과 같은 법 시행규칙 제117조 수용자 사회 복귀 지원 등에 관한 지침 등에 관한 관련 규정을 마련할 것을 권고합니다. 다. 수용자 자녀의 인권 보호를 위한 특별법 제정 등 중장기 계획 수립, 형사사법 절차의 모든 단계에서 수용자 자녀를 마주하는 관련 종사자에 대하여 제도화되고 정기적으로 실시되는 아동권리교육과 훈련을 실시하고 교정시설에서 생활하는 수용자 자녀와 남겨진 수용자 자녀를 위한 전문 인력을 배치할 것을 권고합니다. 수용자 자녀 지원을 제도화하고 수용자 자녀 문제의 특수성과 종합성을 담보하기 위해 수용자 자녀의 인권 보호를 위한 특별법, 가칭 수용자 자녀의 권리 옹호에 관한 법률 제정을 추진할 것을 권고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위원장님께서 22차, 23차 공고안을 발표해 주셨고요. 이어서 22차 공고는 주무위원님이 저희 한영선 위원님이고요. 제23차 공고는 김강산 위원님입니다. 보도자료에 우측 상단에 나와 있습니다. 먼저 22차 공고안 우리 한영선 위원님을 모시고 기자님들 질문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편하게. 한영선 위원님.
네, 반갑습니다. 한영선입니다. 질문 있으시면 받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 위원님 한번 개요를 취지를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시고 질문을 받으셔도 됩니다.
정신질환 범죄자 관련해가지고는요, 저희 이제 위원회에서도 격론이 있었습니다. 이제 정신질환 범죄자가 여러분들도 이제 잘 아시다시피 실제 범죄를 저지르는 것은 이제 굉장히 이제 적습니다. 그런데 이게 그 정신질환 범죄자에 대한 이슈를 이제 만들어서 오히려 정신질환 범죄자들에 대한 어떤 사회적인 두려움을 또 낙인을 이제 만드는 것 아니냐라고 하는 그런 걱정들도 이제 많이 이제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이제 위원회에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신질환 범죄자의 경우에도 치료만 잘 받는다면 정상적인 생활을 이제 하기 때문에 그분들을 위한 이제 치료 환경 그리고 어떻게 지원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 이제 위원회에서 공고를 해야 된다라는 의견들이 이제 많이 있으셨고요. 그 결과 이제 이 공고안을 이제 발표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들이 이제 우리 여러 이제 분들에게 이제 꼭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이제 뭐냐면 여기 사회적 오점이라고도 하고 또는 뭐 낙인이라고도 하지 않습니까? 그게 이제 정신질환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범죄를 저지르는 것도 아니잖아요. 범죄를 뭐 생각되는 것들도 아닌데 이게 이제 사회에서 부정적으로 볼수록 치료를 받는 그런 수용성 같은 것들이 굉장히 낮아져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좀 더 우리가 이제 우리 사회가 같이 함께 이제 도우면서 이제 갈 수 있는 그런 사회를 만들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많이 이제 도와주시기를 정말로 이제 부탁을 이제 드립니다.
네, 기자님 혹시 질문 있으시면 이 권고안에 대해서 질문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질문 없으시면 저는 <laughs> 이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질문이 지금 당장 생각 안 나시면 사후에 전화번호가 기재되어 있으니까요. 자유롭게 전화 주셔서 여쭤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제23차 권고안을 발표에 권고안의 주무위원이신 김강산 위원님을 모시고 질의응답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김강산 위원님.
예, 김강산 의원입니다. 혹시 질문 있으면은
위원님도 그 제도 추진 간단하게 한번 말씀해 주시죠.
예. 예, 먼저 이번 권고안을 내게 된 취지에 말씀드리면 좀 저도 개인적으로는 한 18년 동안 법관 생활을 했는데 한 번도 관심을 가져보지 못했습니다. 작년에 우연히 수용자 자녀에 대한 칼럼 그리고 동영상을 보면서 아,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부분 사각지대에 있어서 인권이 제대로 보호되지 못하는 경우가 있었구나. 그 경우가 대표적으로 이제 수용자 자녀구나라는 것을 인지하고 좀 큰 마음속에 반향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권고 내용을 준비하다 보니까 이미 시민단체에서는 외국 그보다 훨씬 먼저 특히 유엔 쪽에서 그 아동권리 협약이나 제 규정에 따라서 이렇게 기존의 제도가 있고 그런 제도가 우리 사회에서 사법선진화가 많이 이루어졌다고 함에도 수용자 자녀 인권 측면에서는 제대로 보호가 안 되는 면을 착안해서 이렇게 이와 같은 여러 정책들을 준비하고 있는 시민단체들을 알게 됐고 그와 같은 자료들을 공유하면서 우리 법무검찰개혁위에서 그와 같은 여러 노력들과 같이 권고를 한번 내면은 수용자 자녀 인권 보호를 위한 어떤 동력을 더 부여할 수 있고, 그리고 기존 시민단체나 기존 정부 내에 추진과는 또 별개로 또 좀 더 거시적인 시각에서 국민들에 대한 관심도 불러일으켜서 이와 같은 문제를 다시 힘있게 추진해 나갈 수 있는 큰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번 권고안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예.
지금 혹시 질문 있으세요? 네, 질문 없으세요?
예, 추후에 궁금한 사항, 생수 한번 해주세요.
예.
카드 이따 보시면 좀 궁금증이 생기실 수 있습니다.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은 상세하게 아는 범위 내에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이제 그러면 저희들 22차, 23차 권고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